예, 안녕하세요. 클래식기타리스트 신준기입니다. 예, 오늘은 저번 아르페지오 PIMA에 이어서 PAMI 플랜트 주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PAMI는 상대적으로 많이 어렵습니다. PAMI는 두 가지 연습법으로 할 수 있는데요. 밑에 이제 제가 파일을 만들어서 사진을 올렸죠. 1대1, 철저한 1대1 교대가 선행돼야 됩니다. 시퀀스는 다르지만 저번에 이제 PIMA와 하는 방법은 차례만 다를 뿐 똑같습니다. 자, 일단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5번 줄, 1, 2, 3번 줄을 잡고, 자, P를 제외한 나머지 손가락을 뗍니다. P만 머물러 있는 거죠. 우선 1대1 교대해 보겠습니다. P를 치자마자 A를 1번 줄을 갖다 댑니다. A를 치자마자 M을 2번 줄에 갖다 댑니다. M을 치자마자 I를 3번 줄에 갖다 댑니다. 그리고 I를 치자마자 P에 갖다 댑니다. 저번 영상에도 설명드렸지만 이때 유념하실 게 갖다 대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살짝 눌러야 됩니다. 살짝, 아주 살짝. A를 살짝 끌어당겨야 됩니다. M을 약간 눌린 느낌, I를 약간 눌리는 느낌. P는 동작이 이렇게 지상으로 향하니까 자연적으로 약간 기대지는데 AMI 같은 경우는 의식하지 않으면 잘 줄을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특히 M까지는 괜찮은데 M을 치고서 I를 잡을 때 살짝 당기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갖다 대고만 있습니다. 그럼 시퀀스가 깨집니다. 살짝 눌린 느낌이 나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PA를 두 개를 잡고 하는 법입니다. 이 무엇을 근거로 이제 P 1대1 교대가 있고 또 뭐 이런 PA를 잡냐. IMA, PIMA를 하듯이 이렇게 다 잡고 이 동작을 실행해 보시면 압니다.
제가 억지로 좀 한번 해봤습니다. 상당한 불편함을 느끼실 겁니다. 아마 이렇게 손의 구조가 PIMA일 때는 다 잡고 쳐도 되는 구조도 있지만 역으로 PAMI일 때는 이렇게 다 잡고 치면 손등이 이렇게 통제가 안 되고 불안하다는 것을 몸으로 즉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PA를 예비하는 겁니다. 1번 줄과 5번 줄에. 자, 이 P를 치자마자 A를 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A를 치자마자 이때는 이제 그전 상황과 똑같은 거죠. 1대1 교대인 거죠. 자, 여기서 I를 치자마자 이렇게 PA를 잡는 것입니다. M 기대고 I 기대고 I를 치자마자 PA를 잡고. 이번도 마찬가지로 메트로놈 80에 맞춰서 한번 이것을 연주해 보겠습니다. 일단 1대1 교대를 해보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중간에 살짝 벗어난 건 좀 이해해 주십시오. 이불로 순차적이지 않게 느렸다가 빨랐다가 하는 것을 섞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 겁니다. 이 다양한 변수에 노출될수록 오른손의 밸런스가 아르페지오하기에 최적화됩니다. 저번 영상에 좀 길게 설명해서 부가해서 드릴 설명은 따로 없고요. 역시 손등의 어떤 긴장감, 손이 흔들리는 것을 갖다가 적절하게 내가 제어하는 통제력, 그것이 빠른 아르페지오를 하는 관건입니다.
일단 또 이게 이제 80이 어려우시면 70이나 60으로 낮추셔도 되고요. 이것이 빨라졌을 때 상황을 한번 이번에는 이제 왼손을 D 마이너 코드 잡고 4번 줄을 P를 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속도는 120입니다. 또 이 PAMI는 지금은 이제 AMI가 각각 세 줄을 쳤지만 한 줄을 치게 됐을 때 여러 많은 분이 알고 계시면 트레몰로의 시퀀스가 똑같죠. 오늘은 트레몰로를 설명드릴 것은 절대 아니고요. 일단 이걸 한 줄 치게 됐을 때 똑같은 방식으로 트레몰로 어떻게 시행되는지 한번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80으로 해볼게요. 1번 줄만 칩니다. 지금은 오히려 이렇게 느리게 연습한 게 더 힘듭니다. 실제 트레몰로의 속도에 가깝게 한 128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트레몰로를 이제 하시라고 이걸 보여드린 건 아니고요. 오늘 이 PAMI의 아르페지오가 정확하게 플랜트 돼서 아르페지오적으로 잘 연주됐을 때 트레몰로는 부가적인 선물로 따라옵니다. 그리고 이 PAMI만 해서는 트레몰로가 잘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선행되는 다양한 유형의 아르페지오에 노출됐을 때 트레몰로를 하는 어떤 안정성도 더 쉽게 습득이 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